이천이십삼 년 수능특강 영어 육 강 제목 파악 삼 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단락 같은 경우는 어, 이전과는 좀 다른 색다른 방식으로 이 이야기를 전개해 나간다. 그래서 단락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너희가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일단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 너희들이 이 단락에서 해당하는 A는 B다라고 할 때 A에 해당하는 게 뭘까? 그걸 우리가 잘 체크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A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assumptions, 가정인 거야. 가정. 그러니까 가정, 추정 이런 뜻이지. 그 가정이 paraphrasing 되면서 이 글에서 계속 나타나고 있어. 자, 이 가정에 해당하는 부분을 선생님이 이렇게 핑크색 박스를 친 거야. 그러면 이 핑크색 박스 부분을 이제 기준으로 해서 과연 그 가정이 어떻게 B하다는 얘기인지 그거를 우리가 잘 따라가 보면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를 알 수 있다는 거야. 그런데 일단 이 단락의 전체적인 구조부터 한번 해볼게. 굳이 얘기를 한다면 이 첫 번째 문장, 이 선생님이 핑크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있지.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주제문이야. 그런데 주제가 아주 정확하게 드러나 있지를 않아. 굉장히 general하게 들어가 있어. 그래서 suppose 하면서 가정해보자 하면서 사실 이 부분이 예시가 들어간 거야. 이 general한 이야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려고. 그리고 이 예시 부분이 선생님이 이렇게 주황색으로 박스 친 부분이지. 이게 다 예시야. 그런데 이 예시 안에서 주제를 이렇게 드러내고 있어. 이 예시 안에서. 그 드러낸 부분이 선생님이 또 핑크색으로 이렇게 형광펜 친 부분이다. 그러면서 이 예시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제 부연 설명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부연이야. 부연, addition 부분인데 이 부연은 주제를 한번 반복하는 게 아니라 어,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이 사람이 이 글에서 얘기하는 방식으로 하지 않고 자신의 가정에 머물러 있으면 이런 문제점을 나타낼 수 있다. 이러면서 문제점을 한 번 더 부각하고 있는 addition에서 어, 그런 단락 구조라고 하겠다. 어, 기존에 잘 볼 수 없는 그런 색다른 어떤 단락 전개 방식을 보여주고 있고 그렇더라도 실제적으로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바로 A는 B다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접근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만일 변형 문제 나온다 그러면 이런 단락 같은 경우는 우리 그 빈칸 문제가 괜찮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어법으로 조금 조심한다면 여기 가정법, 가정법 과거 완료가 쓰여져 있는데 이 부분은 어, 기본적으로 어법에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들어갈 때 이 단락에 있어서 A에 해당하는 게 뭐다? 바로 assumptions, 가정이라는 거. 그거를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자, 이 가정이 어떤 식으로 paraphrasing 되는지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가정은 반영입니다. 자, 뭐를 반영하는 것이냐? What's going on? 우리의 마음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그리고 where we focus our thinking. 어디에 우리의 생각에 초점을 둬야 하는지에 대한 바로 반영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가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야, 미리. 어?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 우리의 생각에 초점을 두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가정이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when our thoughts. 자, 우리는 여기서 이 when our thoughts 할 때 이 생각을 뭐로 받아야 된다? 바로 가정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읽으면 좋은 거야. 우리의 가정이 are voiced, 얘기되어질 때, 그러니까 다른, 그 밖에 다른 사람에게 얘기되어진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표현되어질 때 우리는 좋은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어떤 기회? 그 사람의 인식을 배울. 그러니까 우리의 가정이 다른 사람에게 얘기되어질 때 그 우리의 가정을 듣는 그 사람의 인식을 배울 좋은 기회를 가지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나는 이렇다고 가정을 해. 이 생각을 친구한테 얘기했어. 그럼 친구가 얘기를 하겠지. 어, 나는 너 생각에 대해서 뭐 동의를 한다든지 아니면 반대를 한다든지 그런 친구의 인식, 그 인식을 알게 되잖아. 그게 우리에게 좋은 기회라는 거야. 왜 좋은 기회냐? It is precisely from that perception. 이거는 강조용법이야. 정확하게 그 인식으로부터이기 때문이다. 그 인식으로부터다. 뭐가? Change effort. 변화 노력이 시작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인식으로부터입니다. 정확하게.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 가진 우리 생각을 바꿔서 뭔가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는 게, 자, 어디서부터 시작한다? 바로 이 얘기지. 우리의 어떤 가정을 딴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그지? 그 딴 사람, 우리의 가정을 듣는 사람들의 인식을 우리가 배우는 것이 우리의 어떤 변화, 노력을 시작할 수 있는, 다 바꿔 얘기하면 우리가 변화를 시작할 수 있는 바로 출발점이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근데 이 말이 굉장히 general하지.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예시가 들어가는 거야. 구체적으로 알렉스의 이야기를 통해서 과연 이 말이 무엇인지를 보여줄 거야. 자, 가정해보자. 알렉스가 생각하고 있다고. 자, 알렉스가 생각하고 있는 게 뭐니? 바로 assumptions, 가정인 거지. 어, 나는 너무 늙었어. 그 직업을 갖기에는. 그들은 누군가를 찾고 있어. 어떤 누군가? 학교로부터 갓 나온, 학교를 막 졸업한 그런 누군가를 찾고 있어. 라고 알렉스가 생각하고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자. 이 알렉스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알렉스의 가정인 거지. 그렇지? 자, 그래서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알렉스는 did not apply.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 가르치는 자리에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비록 그가 정말로 그것을 원했다 하더라도.
사실 그가 정말로 원했던 자리인데 그 가정, 미리 자신이 가졌던 그 가정으로 인해서 자신이 정말 바랬던 것인 자리임에도 지원조차 안 한다는 거야. 그지? 이게 문제라는 거지. 바로 자신이 가진 가정으로 인해서 정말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지 않았잖아. 자, 그리고 또 다른 가정을 하는 거야. 자, 가정해봐라. 그가 좋은 지도자라고. 어떤 지도자? Could turn that school around. 자, turn around 하면 완전 바꿔버리는 건데 좋은 쪽으로 바꾸는 거야. 그러니까 그 학교를 자, 호전시킬 수 있는 좋은 지도자라고. 하지만 그의 진취성의 결여가 created, 만들어냈다고. lose lose, lose lose 하면 계속된 어떤 패배, 그러니까 계속된 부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그에게, 그리고 그 학교 구역에 있어서, 그 둘 다에 있어서 계속해서 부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낸다라고 가정을 해보자 이 얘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읽을 때도 너희가 이걸 이렇게 읽어야 돼. 선생님이 his lack of initiative, 그의 진취성의 결여에 바로 이 가정 표시, 바로 이 표시를 했잖아. 박스 표시. 이게 무슨 얘기냐? 이러한 진취성이 결여된 것은 무엇의 결과야? 바로 가정의 결과라는 거야. 그가 어, 나는 이렇게 할 수 없어. 이렇게 학교를 좋은 식으로 호전시킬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한 그의 가정이 결국 안 좋은 결과만을 만들어내게 된다는 거지. 실제 그는 학교를 호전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what if instead he recognized? 만약 대신 그가 인식했다면 어땠을까? 뭐를 인식해? 그가 독특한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의 이전 역할들로부터. 그런데 그러한 경험이 뭐 할 수 있다? 진실로 진정한 가치가 될 수 있는, 진실로 귀중할 수 있는 그런 그의 독특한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식했다면 어땠을까? 그러면 이 사실을 인식했다면 상황이 달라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런데 이렇게 인식하지 못하게 막았던 게 뭐야? 바로 그의 가정, assumption, 생각. 바로 진취성의 결여로 이어진 그런 가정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이 이제 가정법이 들어간다. 그래서 만약 가정법 과거 완료야. 과거 사실 반대야. 그가 기꺼이 그 자신의 가정에, 그가 미리 가졌던 그런 가정에 의심을 할 수 있었다면, 그러니까 기꺼이 이 일을 어, 제기했었다면 그는 어땠을까? Might have taken action. 어떤 행동을 취했을 것이야. 어떻게? 자신감을 가지고. 그리고 그의 목표를 추구했었을 것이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바로 해결책이지. 이 문제점에 대한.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가정에 이의를 제기를 하면 어떻다? 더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을 취할 수 있다는 거야. 그로 인해서 그의 목표를 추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지. 이게 바로 이 글쓴이가 어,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얘기였어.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부연 부분은 참 좀 다른 것과 다른 전개를 들고 가는 거야. 그런데 이와 같은 이야기들은, 자, 이와 같은 이야기는 뭐니? 바로 위에서 예시를 들었던 알렉스의 경우와 같은 이야기들이 너무 종종 일어난다는 거지. 알렉스가 어떻게 했어? 결국 자신이 내린 가정에 굴복해버린 그런 경우잖아. 그래서 진짜 자신이 원하는 것도 성취하지 못하게 되었고, 그리고 학교를 좋은 쪽으로 바꿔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가진 가정에 의해서 지레 포기했던 그와 같은 이야기들이 너무 종종 일어난다는 거지. 그리고 그것들은, 자, 여기서 또 they가 가리키는 거는 항상 지시사는 너희가 체크를 해야 돼. 이 they가 가리키는 게 이와 같은 이야기들이야. 이와 같은 이야기들이 바로 진보를 방해합니다. 그리고 억제합니다. 조직이 뭐 하는 것을? 그들의 목표를 성취하는 것을 억제합니다. 방해하게 됩니다. 바로 이와 같은 이야기들. 이와 같은 이야기들은 어떤 이야기들이니? 지레 자신이 가진 가정에 의해 어떤 굴복해버린 그런 이야기들이지. 그래서 그들은 다시 이 그들도 이와 같은 이야기들이야. 그런 이야기들이 야기시킵니다. 뭐를? 오형식이다. 개인들이 갇혀 있도록. 어디에 갇혀 있게 되니? 바로 그 가정에 갇혀 있잖아. 자신이 내린 가정. 그 얘기가 이 얘기잖아. 그들이 스스로 부여한 그러한 경계. 그게 바로 가정인 거야. 그들이 스스로 부여한 경계에 갇혀있게 야기시켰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다. 어떻게 얘기를 잘 따라왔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것은 A는 B다에서 A에 해당하는 게 바로 가정. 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잘못된 가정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어, 진정한 변화를 이뤄내지 못하고 있다. 바로 이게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얘기야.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자, tackle your assumption. 너의 어, 가정에 도전해라. 태클, 태클을 걸어라. 그리고 변화를 시작해라. 변화하기 시작해라. 답은 이 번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어, 나름대로 삼 번 조금 복잡한 것 같지만은 우리가 A는 B다라는 관점에서 A가 뭔지를 정확하게 파악했으면 쉽게 풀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마지막으로 요약 정리하고 변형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특강 육 강 어, 제목 문제 삼 번. 자, 우리 어떻게 접근하라? 우리가 A는 B다라는 관점으로 접근했을 때 A에 해당하는 게 바로 assumption, 가정이라는 거지. 그 가정에 해당하는 게 우리 생각, 그 다음에 얘 안에서 이런 생각, 그 다음에 그의 진취성의 결여, 이 얘기는 바로 이 가정에 의해서 나타나게 된 결과였지. 그리고 그 자신의 가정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스스로 부여한 경계 이런 것들이 바로 가정이라는 거야. 거기에 이제 초점을 두면서 내용을 쭉 따라가면 쉽게 알 수 있지. 그래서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였어. 첫 번째, 이게 주제문인데 너무 제너럴했다. 이 얘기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가정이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되어질 때 우리가 그 우리의 가정을 듣는 사람들의 인식을 배우게 되는 좋은 기회를 가진다는 거야. 그런데 그 사람의 인식으로부터 뭐가 시작된다? 바로 변화의 노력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의 가정에 대해서 우리의 가정을 듣는 사람들의 생각을 들을 수가 있잖아. 그런 생각을 들음으로써 우리가 우리 자신의 어떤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변화가 시작될 수 있다는 거야. 그 예시로서 이제 알렉스의 얘기가 나왔지. 그러면서 알렉스의 얘기를 쭉 바탕으로 이 예시 안에서 진짜 하고 싶은 얘기를 드러내는 거야. 만약 그 알렉스가 그 자신의 가정의 어떤 이의를 기꺼이 제기했었다면, 어? 그러면 그가 어떻게 할 수 있었다? 어떤 행동을 취할 수 있었다는 거야. 자신감을 가지고 그리고 그의 목표를 추구했었을 것이다. 이 얘기지. 그지? 이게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얘기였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부연해서 제시하고 있는 것은 바로 알렉스와 같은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일어난다는 것. 자신의 가정에 굴복해버린 어. 자, 그래서 이러한 이야기들, 자신의 가정에 굴복한 이런 경우들이 조직이 목표 달성하는 것을 막는다는 거야. 그리고 이러한 이야기들이 개인들이 자신이 부여한 경계에 갇혀있게 만든다. 이렇게 마무리된다고 하겠어. 그래서 이 단락은 개인적으로 빈칸 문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 빈칸 문제. 빈칸 문제는 선생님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있지. 이 부분 다 빈칸에 될 수 있어. 빈칸. 어, 하지만 조금 더 좋은 부분은 바로 이 부분. 그가 그 자신의 어떤 가정에 이의를 기꺼이 제기했었으면 그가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을 취했고 그리고 목표를 추구했었을 텐데, 뭐 어법도 우리가 잘 체크를 해야 되고 과거 완료, 어, 가정법 과거 완료, 그 다음에 이 부분 빈칸. 그리고 또 다른 빈칸으로 추천하는 부분이 이것. 바로 이러한 이야기들이 뭐했다? 개인들이 그들 자신이 부여한 경계에 갇혀있게 만들었다. 이 부분. 이 부분도 빈칸 굉장히 좋지 않겠나. 그래서 빈칸에 있어서 이 특히 이 세 부분에 있어서 철저하게 준비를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주관식에서 혹시 우리가 그 대명사는 뭘 지칭하는지는 꼭 체크를 해야 된다. 여기서 이제 대명사가 나오는 게 they, they가 있는데 they가 바로 이와 같은 이야기들이지. 그런데 단지 시험에는 이렇게 나오지는 않을 거야. 이와 같은 이야기들이 아니라 이 they를 좀 더 구체적으로 적으시오. 이러면 어떻게 적어야 되겠어? 바로 그 자신의 가정에 의해서 가정에 굴복해버린 나머지 자신의 목표를 추구하지 못한 그런 이야기들. 이렇게 정리하면 완전하게 백 점을 받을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삼 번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